お降りのお客様はお知らせください。グランドパス65、昼のグランドパス65度。
550円になります。100点失礼いたします。こちらレシートになります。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またお願いします。
最後にご朝食が1階のレストランで6時30分からラストオーダー10時でお待ちしております。こちらご利用お願いいたします。
됐다. 지금 이제 짐을 가득 들고 호텔방으로 들어왔어요. 별건 없구나. 그냥 건물 view예요. 아마 영상은 좀 나중에 올라올 것 같은데 저랑 끼리만 둘이 해가지고 한국에 잠깐 갔다 왔었거든요. 쉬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더 힘들었어요. 아무래도 오빠가 없으니까 동생들이랑 부모님이 봐주시긴 해도 어쨌든 간에 제가 계속 이렇게 봐야 되니까 저녁에 잠을 거의 못 잤거든요. 육아하면서 제일 해보고 싶은 게 혼자 있는 거. <laughs> 그냥 혼자 있는 게 너무너무 하고 싶었거든요. 임신 초기 때부터 저는 입덧도 심하고 만삭으로 잠을 잘 못 자고 이래가지고 밤잠을 자고 싶은 만큼 충분히 자본 지 진짜 너무 오래됐어요. 진짜. 근데 그게 너무너무 하고 싶은데 집에서는 도저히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빠가 가끔 끼리 데리고 산책 나가는데 길어봤자 1시간 정도니까 또 1시간 동안 막 이것저것 하다 보면은 금방 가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한 4시 정도 됐거든요. <laughs> 내일 체크아웃 할 때까지 이 호텔이나 호텔 근처에서 놀지 않을까 싶습니다. 밀린 일도 하고 그래서 그 일주일과 맞바꾼 휴가입니다.
디자이너입니다. 스타트업 CEO인 남자친구와 그리고 다음 날
냄새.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진짜 오랜만이다.
아침 지하철을 타고 출근을 하고 있는데요.
하영 씨.
내가 아니 그래도 일반적인 남성이 한 명 태우고 하는 게 그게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예요.
어? 이거 어려울 수 있는데.
아니 뭐 어렵다 싶다보다 사실 차보다 두 사람의 거리가 훨씬 가깝잖아요.
그래.
<laughs> 바나나 샀어, 바나나?
바나나 사왔는데 이따 먹여야지.
이따가. 좀 뭐 산책도 가고 뭐 해. 뭐 너무 힘들면은 데리고 와. 여기 넓다. 오빠 이따 비 오기 전에 빨리 걷어야 된다.
응.
오빠. 지금 현재 시간은 벌써 8시예요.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아까 체크인하고 뭐 잔 것도 아니고 여기 앉아가지고 뭐 편집 좀 조금 하고 좀 이러다 보니까 벌써 이 시간이 됐어요. 중간중간 연락했는데 끼리는 그래도 잘 있나 봐요. 그 편의점에 가서 대충 간단하게 먹을거리만 사서 여기 그냥 호텔에서 먹으려고요. 근데 지갑을 어디 갖다 놨지? 빠르게 갔다 오겠습니다. 지금 이제 편의점에 다녀왔어요. 그럼 이거랑 이거는 이따 씻고 와서 먹고, 지금 제가 안닌도를 먹고, 일본에 와서 처음 먹어본 것 같아요. 안닌도. 아, 여기 써있다. 영어로. 아몬드 푸딩. 맞아요. 아몬드 맛이 나는 것 같아요.
뭘 가져왔냐면 호텔 오면은 마스크팩이나 이런 수면안대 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집에 있는 수면안대 하나 챙겨왔고 크림이랑 클렌징 하는 거 그냥 제 조그만 사이즈 있는 거 집에서 가져왔고 그 클렌징 하는 도구 세트로 가져왔어요. 클렌징 하는 거. 씻고 나오니까 너무 좋아요. 저 이거 한국 가 있는 동안에 오빠가 오랜만에 이 영화를 보고 엄청 울었다고 하더라고요. About Time. 저도 오늘 이거 보면 될 것 같아요.
University student on his 50th birthday, he was eternally available for a leisurely chat or beach every single day, skimming stones, eating sandwiches.
중간중간에 깨지 않고 쭉 자서 너무 좋았어. 이제 조금 쉬다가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이제 밥을 먹고 왔고 대욕탕을 한 번 더 체크아웃 전에 하고 싶었는데 저희가 시간이 9시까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대욕탕은 못 할 것 같고 나머지 시간도 그냥 여기 누워서 푹 쉴 거예요.
キーを1枚差し込んでください。ご宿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またのご利用をお待ちしております。
サンドフラペチーノでお出しいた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待たせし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すいません。1000円、2000円、3000円のお先お返しと、じゃあ、あと500円のお返しでございます。ケーキお持ち運びお時間どのくらいですか？
2時間ぐらい？
2時間でかしこまりました。あさってまでとなっておりますので、冷蔵庫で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일로 와. 엄마 안 보고 싶었어? 응? 손 씻고 올게. 뭐야 얘. 미역국 아니야? 어, 그치? 이거 너무 맛있는데 조금 작아, 그치?
응.
오. 이 케이크가 아마 하카타 여기서만 파는 케이크 같은데 그런 카라멜? 그냥 카라멜 케이크인가? 근데 되게 맛있어요.
맛있겠다.
오랜만이네.
음.
어때? 맛있어?
음.
<laughs> 근데 안에가 진짜 대박이야, 그치? 안에 뭐가 들어간 거더라? 카라멜이었나?
음. 좀만 더 먹을게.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어.
되게 작긴 해도 또 이 정도가 적당해. 먹다 보면. 잘한다, 잘한다. 목이 안 오겠다.
그래. 목이 뜯으려고 그러나?
네.